모든 관심이 오 대표님 쪽으로 쏠릴 겁니다. 대비하셔야 합니다.
예, 예상은 했는데 어떻게 대처를 해야 될지가.
버티세요. 잠시만 버티면 끝나요.
앞으로 제가 법정에 서는 일은 없겠죠.
없게 하겠습니다.
전 두 분만 믿겠습니다.
아, 야, 가지 말자. 씨.
왜?
눈치 깐 거 같아.
아...
유정석 정한일보 사회부장이에요. 그리고 유정석 형이 유정열 현 국회의원, 차기 법무장관으로 지목된 사람이기도 하고요.
앞으로 제가 법정에 서는 일은 없겠죠. 전 두 분만 믿겠습니다.
야, 정한일보 사회부장과 차기 법무부 장관이 자기 뒷배다. 아, 나 이게 대가리에 쥐난다 진짜.
종태형은 일부러 보여준 거예요. 내가 이런 사람을 만난다. 힘을 과시한 거죠.
형님, 아니 애들 퇴근도 안 시키고 뭐 하는 겁니까 지금? 형님, 아무리 생각해도 이건 아니에요. 솔직히 이거 이거 형님 개인적인 사건 아니에요? 맞잖아요.
뭐?
아, 맞.
저기 갑자기 왜 그래?
이거 안마 맞잖아요. 예. 그냥 주동팔이나 잡아요. 그게 우리가 할 일이야. 왜 죄 없는 애들 잡아다가 퇴근도 안 시키고 개고생들 시켜.
형님, 저희가 원해서 하는 거예요.
꼴값들 떨고 있네. 니들도 정신 차려 마. 이거 잘 돼도 엿대고 못 돼도 엿대는 거야. 형님 나 봐봐. 내 진짜 이거 부탁할게. 양심이 진짜 눈꼬만큼이라도 있으면은 애들 놔주세요. 멀쩡한 애들 인생까지 조지지 말고!
아, 형, 갑자기 왜 그래?
에휴, 경찰 대표 선수? 아유, 씨, 차라리 자살 특공대 애들을 뽑는다 해, 솔직하게.
아, 형.
아, 뭐, 뭐야?
재홍이 말 틀린 거 하나도 없어. 알아서들 해. 문지혁, 아까 씨씨티비 조작됐다는 증거 그거 다시 한번 보여줄래?
예. 예, 알겠습니다.
나머지는 가. 수고들 했어.
뭐가 이렇게 복잡하냐. 아유, 씨.
야, 간단해. 우리가 도창 형님을 따르면은 우리는 잘린다는 거야.
무슨 근거로 우리를 잘라? 어? 구, 국가 공무원을.
아니 뭐 그 자르진 못하더라도 저기 그 어디 외진데 보내겠지 뭐. 씨.
그래도 월급 따박따박 나오잖아.
출세를 못하잖아 이 새끼야. 이씨.
<laughs> 출세 생각했으면 강력팀 오지도 않았어.
그치.
저기 재홍 형님 아니에요?
어디?
저 인간 저 저 술 처마시고 저 운전하려고 하는 거 아니야 저거?
아니 몇 번을 얘기해요. 강도창은 지금 주동파를 쫓고 있다고. 아니 생각을 해보세요. 이대철 사건 건드려서 지한테 좋을 게 뭐가 있는데. 아, 어이, 내가 당신 빨대야? 아! 됐어. 당신 맘대로 해. 맘대로 하라고! 아우, 오, 뭐야? 아, 아, 쪽팔려. 와, 어쩌다 내 인생이 걸려야 됐냐. 와. 아, 이게 할부 안 끝났는데.
윤상미한테 전화 왔네. 청문 담당관실 윤상미.
아, 돌아버린다 진짜. 씨.
이쯤에서 재심 신청하자. 더 늦기 전에.
그래야 되겠죠. 상황이 특수하니까. 하지만 시간이 너무 촉박해요. 보통 재심은 몇 년 이상 준비해도 가능성이 희박하거든요.
그래도 일단 죽기 살기로 들이대야지. 방법 없잖아.
아까 권 형사님이 그랬죠. 이 건 잘 돼도 엿되고 못 돼도 엿된다. 정확한 팩트예요. 두 사람 괜찮겠어요?
난 잘못돼봐야 잘리는 거야. 하지만 이대철은 잘못되면 죽어. 내가 뭘 선택해야 될 것 같아?
솔직히 얘기해봐. 윤상미가 형 발목 잡고 있지?
형님, 설마.
뭐, 뭐, 뭐가 설마야?
야, 신동욱이, 너 뭔 생각하는 거야, 임마?
아니, 아까 통화한 거 다 들었지 않습니까? 거기서 왜 도창이 형님 얘기가 나오겠어요? 윤상미가 도창이 형님 뒤를 파라고.
야, 이 새끼야, 네가 재용이 형을 알아? 형이 마음속으로 도창이 형님을 얼마나 존경하는지 아냐고, 임마!
심동욱이 말이 맞으면 어쩔 건데? 맞으면 어쩔 거냐고 이 새끼들아.
아, 왜 그래, 진짜.
뭐라는 거야, 아이씨.
니들, 니들이 생각할 때 나랑 도창 형님 둘 중에 누가 더 이 팀에 오래 남아있을 것 같냐?
야, 밥들 먹었지?
네.
힘내자. 어?
그 주동팔이는 지금 어딘데요?
아, 그건 나타날 거야. 그 새끼 여자 없이 못 사는 거야. 어서 술 한 잔 걸치고 슬슬 여자 집으로 올 거야.
그렇게 쉬운 거면 둘이 잡지 우린 왜 불러요?
미쳤냐? 나 혼자 생고생해. 나 니들 노는 꼴 못 봐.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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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저 새끼들 뭐야?
광주 쪽 애들 아니에요?
이런 씨. 주동팔이!
I see trees of green, red roses too.
야! 지영아!
I see them bloom
재영아! 지영아! 앞을 부탁해라!
for me and you. And I think to myself, what a wonderful world. I see skies Of blue and clouds of white, the bright blessed day, the dark sacred night, and I think to myself,
됐어. 잠깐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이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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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씨. 자, 조심히 내려가시고.
아이고, 멀리서 와서 고생들 하셨는데 어쨌든 협조 대단히 감사해요.
야, 수고하셨습니다.
식사들 하고 식사들.
사건 보고서 다 썼어요?
예.
고생했어요. 들어가요.
저기 그 고맙습니다.
아, 들어가요.
자, 주인공 하십니다.
인천 사무사!
아이고, 이쁜 내 새끼. 재옥이 술을 먹는다. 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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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홍.
안주 안주.
어, 쉬어, 쉬어. 오 팀장. 예. 얘들이 경제사범도 아니고 그래도 명색이 인천 제일의 조폭 조직인데 비주얼이 좀 약하지 않냐?
백주 대낮에 난투극을 벌인 이유가 뭡니까? 광주 조폭들에 대한 복수였습니까?
아니요, 복수는 아니고요. 잘못했습니다.
시민들이 불안에 떨고 있다는 사실은 알고 계십니까?
정말 잘못했습니다. 진심으로 사죄드립니다.
강력 이 팀에서 잡은 거예요?
어?
아니, 대체 강 형사님은 시간이 언제 나서.
이건 비밀인데 내가 몸이 두 개야.
잘 모르겠습니다.
원래 쌍둥이야. 지금 딴 놈은 딴 사건 쫓고 있어.
팀장, 팀장.
네.
해외 도주를 노렸다는 게 맞습니까?
잘 모르겠습니다.
수고했어.
주동자는 본인 맞습니까?
잘했는데 윤상미는 좀 어떻게 좀 해봐. 걔 이제 너나 내가 어떻게 컨트롤할 수 있는 위치가 아니야.
예.
말씀, 말씀드릴 게 없습니다.
한 말씀만 해주십시오.
도창이 형님, 이대철 사건 재수사하는 거 맞아요. 서장 눈치 보느라고 주동팔 잡는 척한 거고요. 형님이 진짜 진행하는 건 이대철 사건이에요.
재수사는 어느 정도나 진행이 됐죠? 뭐 새로운 증거를 찾았나요?
글쎄요. 그거는 형님한테 직접 물어보시죠.
팀워크가 아주 좋으시네요.
너 들어가 봐.
네, 형님. 제가 형님하고는 평생 볼 사람이라 죄송합니다.
이대철 사건을 재심 신청했어.
도대체 누굴 위해서?
재심 개시되면 법정에서 증언할 생각이야. 흉기 분실 사건도 당연히 언급이 될 거고.
어쩔 수 없죠. 같이 죽자고 달려드는데 제가 어떻게 이겨낼 수 있겠어요.
그 흉기 내가 분실한 거라고 할 거야.
윤상미, 넌 지금까지 그랬던 것처럼 입 꾹 다물고 있으면 돼.
감동적이네요.
어제 팀원들 돈 모아서 권재영이가 상품권 받은 곳에 다시 돌려줬다.
입 다물고 있으면 되는 거죠. 그쵸?